물론 이제 안 하는 것보다 당연히 낫고 잘 바꿔 쓰려고 하면은 사실 부담 없는 제품들이에요. 뭐 치, 치약 하나 바꿔 쓰는 거, 뭐 칫솔 하나 바꿔 쓰는 거, 뭐 크게 부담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눈 뜨셨을 때 핸드폰 문자로 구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내일 아침 통장에 띵동 아침에 일어났더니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문자로는 안 찍혔지만 치아 한 개당 경제적 가치가 물론 통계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한 개당 삼천사백만 원 정도, 총 스물여덟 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구억 오천이백만 원이 입안에 들어있어요. 구강 관리는요, 전신 건강, 그러니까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몸 전체 건강에 게이트웨이 입구라는 뜻이잖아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강 관리는 내 몸 전체 건강 관리. 그래서 우리가 뭐 치아가, 치아 건강이 뭐 오복 중에 하나라면서요. 다섯 가지 복 중에 하나에 들어갈 정도라고 하잖아요. 소중한 거는요, 우리가 공짜에 가깝잖아요. 예를 들어서 공기, 공짜로 지금 마시고 있죠. 물은 이제 조금 비용을 지불하지 자연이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 신체 기관 중에서도 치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로 여러분들 병원에 어떤 사람이, 어떤 환자, 그러니까 어디가 불편해서 제일 많이 외래진로 오는 것 같습니까? 흔히 감기일 것 같잖아요. 저도 그럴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감기가 아니라요. 치은염 및 치주질환, 그러니까 잇몸이 불편하거나 치과가 불편해서, 치과 쪽이 불편해서 방문하는 외래 환자가 훨씬 많습니다. 천육백삼십칠만 명이 이 계통으로 치과를 방문했다고 합니다. 평소에 큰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들 치아에 평소에 관심 있습니까? 없어요. <laughs> 먹는 건 관심이 많죠. 오늘 뭐 맛있는 거 먹을 건데, 어, 치과를 내원하는 방, 이제 치과에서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치과를 내원하는 환자들 중에서 가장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는 그 부위가 우리가 뭐 이를 뽑거나 치료하는 부분 같죠? 아니고요. 잇몸 질환 때문에 오는 환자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양치질 합니다. 그렇죠? 하루에 뭐 세네 번 정도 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식사하시고 주무시기 전까지 포함하면 서너 번 정도 양치질을 하는데 그 이유가 이 치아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가 또 기본적으로 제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양치하시면은 잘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폭풍 양치라고 합니다. 폭풍 양치. 자, 이렇게 아무리 빨리 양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 내 손으로 하는 양치에는요, 한계가 있어요. 물론 이제 안 하는 것보다 당연히 낫고 잘 하면 좋은데 우리가 점점 이런 다양한 각종 디바이스들이 이제 발달하다 보니까 전동 칫솔이 나왔어요. 네, 이미 출시했는데 이번에 프로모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월 초에 프로모션을 하는데 저는 이제 미리 특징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일 좋은 점은요. 물론 뭐 제가 사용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저희 집 아이들이 이 전동 칫솔로 바꾸고 나서 너무 제가 뭐랄까 든든해졌어요. 아, 왜냐하면 아이들이 이제 뭐 양치 습관을 물론 키우기도 쉽지 않고 또 양치하더라도 아이들은 아직까지 이 치아에 대한 소중함을 모르잖아요. 이가 이제 한두 개 이렇게 치료를 많이 해보고 나서 이제 사실 굉장히 뒤늦게 느끼잖아요, 그거를. 근데 이 전동칫솔은요, 일단 켜면 이 분, 그리고 굉장히 잘 돼요. 그 깨끗함을 느끼니까 <laughs> 저희 집은 그 손으로 쓰는 칫솔 없어요. 네, 이걸로 아이들이 너무 잘해요. <laughs> 네. 저는 이 욕실에서 이 전동 칫솔 소리가 아이들이 양치하는 그 전동 칫솔 소리가 너무 듣기 좋아요. <laughs> 양치하라고 이렇게 잔소리할 필요가 정말 없어졌어요. 너무 행복한 아이템입니다. 어, 전 세계 실제 이미 글리스터 이 구강 우리 암웨이 구강 브랜드 글리스터가 치약과 칫솔 이 브랜드를 통틀어서 글리스터 브랜드인데요. 육십칠 개국에서 여러분들 넘버원 판매량이 넘버원입니다. 육십칠 개국. 한 여섯 개국에서 일 등 해도 어마어마한 거겠죠. 여러분들 육십칠 개국 셀 수 없어요. 선진국은 다 포함했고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나라 다 육십칠 개 못 부릅니다. <laughs> 전 세계 모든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프리카 지역을 제외하고요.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우리 글리스터 그 전동 칫솔의 특징을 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삼십 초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시면 칫솔모가 동영상으로 찍은 거예요. 칫솔모가 움직이죠. 네. 그런데 일반 세정 모드, 지금은 센서티브 모드거든요. 움직임이 달라요. 그래서 모드에 따라서 실제 이 칫솔모의 움직임이 다르니까 또 다양한 방향으로 아주 깨끗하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드는요, 잇몸 마사지 기능이 여기 포함되어 있어요. 진짜 이 칫솔로 양치하고 나면 이가, 치아가 깨끗해지는 거는 당연하고요. 잇몸이 굉장히 시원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깨끗한 건 물론이고요. 그리고 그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모든 전동 칫솔 포함해서 혀 클리너 이 돌기가 칫솔모에 어, 달려있는 모델은 유일합니다. 저희 글리스터 칫솔이요. 뒷면에 혀 클리너 모드가 있고 또 모드 자체도 혀 세정 모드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단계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나눠서, 그리고 세게 했을 때는 이 압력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아주 안전하게, 어, 무리가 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칫솔 모가 세 가지 종류로 나뉘어서 미세모까지, 그리고 끝이 양갈래로 벌어져 있는 칫솔모까지 포함해서 잇몸까지 동시에 케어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간 칫솔, 그리고 치아 표면, 그리고 잇몸 경계선을 이렇게 세정해주는 칫솔 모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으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그리고 총 이 분인데요. 삼십 초에 한 번씩 알림음이 나고 이렇게 구석구석 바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실제 치아 표면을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자랑하고 강조하고 싶은 이 특징은요, 당연히 그 전동 칫솔이 양치도 잘 해주는 기능은 당연하고요. 이 보관함에 유브이 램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할 때 흔히 그런 뭐 지저분한 비유이긴 하지만 그런 비유 많이 들잖아요. 칫솔이 변기보다 그 세균이 더 많다 하잖아요. 실제로 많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그거를 또 눅눅하고 어둡고 축축한 욕실에 보관하면, 물론 <clears throat> 일반 칫솔도 이렇게 칫솔 살균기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 자체 본체에 유브이 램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보관할 때, 어, 유브이 램프로의 자외선 살균도 되는 기능이 들어있어서 제일 안전하고 제가 좋아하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멀티 액션 전동 칫솔이, 어, 말씀드린 압력 조절 센서로 중간에, 어, 너무 세게 이렇게 잇몸을 향하게 되면 잇몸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자동으로 멈춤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 유브이 램프로 살균했을 때 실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균들이 거의 업, 다 죽이는 거죠. 네, 만 이천육백 개 포도상구균이 일곱 개면요, 그 다 죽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브이 램프 살균력도 검증받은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한, 어, 본체 하나에 칫솔모 세 개가 세트니까요. 삼 인 가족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사 인 가족도, 어, 칫솔모를 여분으로 하나 더 구매하셔서 이렇게 교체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책 소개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뭐 암웨이 치약은 좋은 거 알겠는데 암웨이에서 나오는 제품이 다 좋으냐? 다 좋아요, 여러분들. 그 이유를 제가, 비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요, 어, 최근에 이천이십 년 정도에 나온 책 진정성의 힘이라는 <clears throat> 제목으로 나온, 국내 사람이 쓴 거 아니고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이분들이 쓴 책 진정성의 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진정성은 사실 원래 없는 낱말입니다, 여러분들. 진정어린, 뭐 진정으로 내가 뭔가를 표현하다 할 때 그냥 형용사처럼 이렇게 쓰이는 말인데, 워낙 우리가 이렇게 좀 강조하고 새로운 낱말을 만들다 보니까 거기에 성질할 때 성을 붙여서 진정성이라는 말이 이렇게 뭐 만들어진 건데, 영어로는 authenticity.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도 뭐건지 몰라가지고 찾아봤더니 출처가 확실함 이런 뜻이더라고요. 영어 단어로는. 그 출처가 확실한 걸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찾아갔을 때, 제품을 소비할 때. 그래서 대표적으로 <clears throat> 뭐 디즈니나 스타벅스나 나이키나 애플이나 이런 기업들이 사랑받는 이유가 내가 제품을 사용해 봤더니, 애플 제품을 사용해 봤더니, 뭐 스타벅스를 가봤더니 디테일이 있고 찾아가 봤더니 어쨌- 어쨌든 뭐 착한 기업 같기도 하고 뭐 환경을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요. 이천칠 년만 하더라도 마케팅이라고 하는 건요, 매력적으로 포장하는 데 관심을 많이 가졌고, 광고를 하더라도 어쨌든 과장 광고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마케팅 업계의 지배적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사- 소비자의 관심을 끄니까. 그런데 요즘 소비자들은요, 똑똑해, 똑똑해진 거죠. 소비자들은 단순히 이 과장 광고에 속지 않죠. 왜냐하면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더라도 여러분 네이버나 쿠팡에서 구매하시더라도 그 상품 상세 페이지 내용을 믿어요? 댓글을 믿어요? 댓글을 믿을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일단 댓글이 한 천 개 달렸어. 그러면 적어도 제품을 클릭해서 내가 자세히 살펴보는데 댓글이 한두 개야. <laughs> 잘 안 눌러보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 시간도 아까운 거예요. 굳이 그 상세 페이지는 과장 광고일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풀어드리자면 지금은 사람들이 브랜드 파워, 예전에는 브랜드 파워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데 마케팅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브랜드 파워도 이미 지나간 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소비자가. 왜냐하면 그냥 그 이름만 보고 안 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겉으로 브랜드 이미지만 가지고 사람들이 소비하던 시대가 이미 지나갔다는 거예요. 제대로 사용해보고 꼼꼼히 뜯어보고 속을 들어봤다, 들여다봤더니, 그래서 이 책에서 얘기하는 표현으로는 진정성이 있는 기업의 제품을 소비하려는 소비자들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성이 뭘까? 진심으로 그러면 진정성이 뭡니까? 기업은 진정성을 담을 수 있을까요, 사장님들? 기업의 진정성이 느껴질 수 있을까요? 없어요, 죄송하지만. 기업은 진정성으로 제품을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이익을 많이 남기는 게 기업이잖아요. 어쨌든 많이 팔아야 뭐 광고를 하건 유명 연예인들의 그 뭐 유명세를 이용하건 어쨌든 많이 판매해서 이익을 많이 남기는 요구 하는 거지 제품의 진심으로 이렇게 진정성을 <laughs> 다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암웨이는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러한 기업인데 뭐가 그러하냐면요, 진심을 담았어요.
그 진심을, 진정, 암웨이는 진정성 아니에요. <laughs> 진정성 아니고 진짜야, 진짜. 진심을 담은 회사예요. 왜냐하면 이 진심을 담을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여기 계신, 여기 지금 줌에서 이렇게 사장님들 진짜 스스로를 위해서 박수 치셔야 됩니다. 사장님들 덕분에 암웨이가 진심을 제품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암웨이는요, 유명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나 셀럽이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대중매체 광고를 처음부터 안 했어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안 했어요. 그리고 진짜 진심을 담아서 제품의 목, 제품 자체의 그 철학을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게 알려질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어떻게 알려요? 저희처럼 제품의 이 진심을 알아본 사람, 먼저 알아본 사람. 뭐 특별히 알아보는 게 아니라 성분을 알아볼 필요가 없고 써봤, 써봤더니 좋더라 진짜. 어? 브랜드도 처음 본 거야, 로고도 처음 본 거야. 사장님들 저는요 정말 처음 암웨이 화장품 바꿔 쓰는데요. 와우, 진짜 저는 화장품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너무 이상했어요. 로고도 처음 본 거야, 이름도 처음 본 거야, 막 통도 막 이렇게 막 사실 예쁘지도 않아. 그런데 써보니까 이 둔한 제가 써봐도요, 다른 화장품 못 쓰겠어요, 여러분들. 우리 바디로션 얼마, 겨울철에 특히 필수품이잖아요. 얼마나 가볍고 매끈하고 흡수가 잘 됩니까? 무거운 끈적임 없잖아요. 근데 다른 정말 웬만한 이 좋다는 핸드크림, 와, 정말 이 제가 까다로운 사람이 정말 아니거든요. 저는 진짜 맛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먹으면 그냥 다 먹는 <laughs> 사람이에요. 저는 못 먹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다른 이, 화- 이 바디로션 못 쓰겠어요. 그 이유가 우리처럼 이 제품의 진심을 알아보려는, 알아보려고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에 이렇게 삼백만여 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현재도 암웨이 연구원들은 마케팅에 어떻게 과장 광고나 어떻게 있어 보일까 거기에 관심 갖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연구하는 이 제품 자체의 특징을 수준을 높일까 그 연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이 그냥 그냥 제가 그냥 <laughs> 예를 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지구상에서 뉴트라이트보다 좋은 비타민 없어요, 여러분들. 있을 거라고 상상하지 마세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있으면 이미 시장에서 난리 났겠죠. 없어요. 글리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약, 칫솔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려도 지금 아, 내 전동 칫솔 바꾸려고 했더니 야, 가격 칫솔 뭐 만 원, 이만 원 하는데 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도 그랬습니다. 칫솔 <clears throat> 처음에. 왜냐면 전동 칫솔은 안 써본 사람이니까 쿠팡에서 전동 칫솔로 제가 검색해 봤어요. 하면 결국은 치아가 상하게 되면 나중에는 뭐 임플란트를 하거나 이렇게 다른 치아로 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걸 늦추는 거죠. 뭐 평생 안 할 수는 없겠죠. 최대한 늦출수록 좋잖아요. 내 원래 치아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삼 인 기준으로 한다면 본품 기준으로 일 인당 칠만 칠천 원 꼴이고요. 사 인 가족 기준이면 더 낮아지는데 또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월 초에 프로모션이 삼만 구천사백 원, 약 사만 원 상당의 선물을 줘요. 네, 치약 세 개 미니어처 아니고요. 본품입니다, 여러분들. 치실도 본품이고요. 스프레이 두 개 기본 두 가지 프로모션 똑같이 삼만 구천사백 원 상당의 선물을 받으실 수 있고 또 욕실마다 뭐 집집마다 욕실이 두 개 있는 집들이 많이 있으니까 욕실마다 두고 쓰시라고 무려 팔만 구천 원 할인 혜택까지 본사가 준비해 뒀습니다. 일월 구일인가요? 일월 초에 날짜까지 이제 공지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프로모션 시간에 날짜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알람 설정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